인싸에는 네 가지 스타일이 있어. 오혁파, 딘드밀리파.
마피아나 야쿠자 같은 겁니까?
연예인 몰라? 뭐 오혁 그런
그 사람들을 필두로 여러 세력으로 나눠져 있는 거군요.
뭐 그런 셈이지. 아무튼 우리는 이중 요새 가장 핫한 딘드밀리파를 중점적으로 파고든다.
왜죠?
대세는 힙스터야. 힙하다고 하면 사람들이 찬양하고 보거든. 나 봐. 겁나 힙하잖아. 첫 번째, 스타일. 두 번째, 포즈.
Hello, 도진. 뭐지? 배트맨인가?
몸에서 자연스럽게 배어나오는 시크함과 쿨함.
재수없어.
세 번째, 자기 피알 시대야. 자신의 힙함을 감성적으로 표현하는 거지. 인스타그램에 게시물을 각자 피드에 올려보자.
수업 끝나고 선배와 맥주를 마셨습니다. 목낭임이 좋고 감칠맛이 풍부했습니다.
너와 나, 그리고 우리.
무슨 차이가 있는 겁니까? 제가 정보량이 훨씬 풍부한데.
넌 안 되겠다. 감성이 없네, 감성이.
연습하면 됩니다.
어렸을 때 인디 음악에 빠졌었어. 그때는 이런 음악 누가 듣냐고 욕하던 사람들이 지금은 너도 나도 인디씬에 다 열광해. 나의 시대가 온 거야. 언젠가 누구에게나 자신의 시대가 오기 마련이거든. 너 진아한테 언제 고백할 거야?
고백 말입니까?
응. 사랑 고백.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생각해본 적도 없어? 상상해봤을 거 아니야.
짝사랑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고백을 연습한다. 현실에서든 상상 속에서든.
상상해봤네. 어? 그 상상력으로 하란 말이야. 아까 사랑 고백 연습하는 부분에서 진아한테 혼났다며? 무대 위에서 진아를 딱 봐. 그리고 고백을 해. 실제로 평소에 상상하던 것처럼.
어떻게 그럽니까? 연기는 연기인데.
연기도 실제 감정을 가지고 하는 거야. 진심. 여기서 나오는 거라고.
알아서 합니다. 제가.
그래. 씻고 올게.
교원천사 오늘부로 해체합니다.
그런 아싸 동아리에 있는 사람을 좋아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오빠 스타일 이제 거의 다 유행 끝났거든요?
응? 빠잉?
괜찮으십니까?
뭐가?
팬클럽 분들의 유행 끝났다고 한 거.
도진아, 인싸 되는 법 네 번째. 남들 신경 따위 개나 줘버린다.
사람의 신경을 떼어 개를 주면은 사람은 죽습니다.
솔직히 말해봐. 너 그거 컨셉이지?
개그입니다. 농담도 못 알아들으십니까?
헐.
아싸, 다 되셨습니다.
같이 가.
싫습니다. 우리는 교내 최고 핵아싸 동아리 프레시맨이다.
아,
반만 같습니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일어날 거예요?
어, 일어날게, 일어날게.
진짜요?
어, 일어날게.
거짓말.
아, 일어날게.
<laughs> 아, 자지 마요, 형.
아, 라면 좀 끓여와봐, 그럼. 일어나.